네, 안녕하십니까. 비전메이커 강사 왕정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출판 인쇄 분야 면접에 성공하기 위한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텐데요. 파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최신 면접 동향 이해하기, 두 번째, 면접 시나리오 잡기, 세 번째, 좋은 답변 사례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 성공 면접을 위한 사전 준비, 최신 면접 동향의 이해입니다. 현재는 까다로워진 심층 면접이 대세인데요. 2015년 상반기 인크루트 조사에 따르면 취준생 중에 취업에 성공한 사람이 불과 17%밖에 해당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성공 취업에 실패한 원인을 물었을 때 까다로워진 면접 때문이다라고 대부분 답변을 했는데요. 실제로 기업들의 마인드는 실무 능력과 직무 열정을 파악하고자 상당히 깐깐해진 면접 질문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대기업들의 실제 면접장에서 나왔던 질문을 몇 가지만 살펴보면, 먼저 삼성전자의 경우 달러 가치가 오르면 디램 손익은 어떻게 될까 말씀해 보십시오. 주력 사업군에 대한 이해도를 측정하기 위한 질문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 현대자동차의 경우 LF 소나타 독일에서 성공하기 위한 전략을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세 번째로 롯데호텔은 자체 요리 대회를 열어 호텔 셰프가 지원자의 조리 실무 능력을 평가하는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역시 출판 인쇄 업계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실무 능력을 평가하고자 하는 대세에서 벗어날 수 없겠죠. 자, 다음은 채용 트렌드의 변화 중에서도 기업의 탈스펙 채용 사례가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SK의 바이킹 챌린지, 그리고 KT의 올레 오디션 등이 바로 탈스펙 채용 사례인데요. 이러한 전형이 서류 전형을 면제시켜주는 대신에 오히려 지원자들이 느낄 때에는 점점 까다로워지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는 것이죠. 자, 기업들이 이러한 탈스펙 채용 사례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유는요. 바로 최적합 인재를 채용하고자 하는 기업의 마인드가 그대로 반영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최적합 인재 채용을 위한 채용 트렌드의 변화를 다음 몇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데이터 평가가 아니라 전인적 평가 방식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전인적 평가 방식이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인품부터 잠재 능력, 그리고 실무 능력, 창의력 등을 고루 평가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전인적 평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항등평가, 항등채용이라고 해서 기업들이 지역별, 대학별 차별을 두지 않고 균등하게 채용 기회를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항등 채용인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저소득층에 대한 특별 전형, 그리고 지역 특별 전형이 있겠습니다. 이런 전형을 잘 활용해서 취업에 성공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죠.
다음은 투망식 채용에서 핀셋식 채용으로 변화가 되고 있다. 즉, 필요한 인재만을 뽑겠다라고 하는 것이 기업의 마인드이고요. 우리에게 적합한 인재가 아닌 경우 채용을 하지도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 현재 기업의 마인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평범한 인재를 뽑아서 비범하게 활용하자라는 것이 채용 트렌드의 변화인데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다년간 취업 컨설팅을 진행을 하면서 현장에서 모의 면접을 진행했을 때 창의력을 발휘해야만 하는 질문에서 정말 헉소리나게 뛰어난 답변을 한 학생은 별로 없었어요. 즉, 우리 대부분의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의 차이는 크지 않더라라는 거죠. 즉, 3에서 5의 차이, 노력으로, 학습으로 극복할 수 있는 차이였습니다. 그렇다면 평범하지만 학습의 의지와 직무 열정을 가지고 있는 지원자를 뽑는 것이 오히려 회사와 끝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인재더라라는 것을 기업들이 깨달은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직무 열정과 학습의 의지였습니다. 자, 다음 이러한 최적합 인재 경쟁에서 살아남는 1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제가 다년간 취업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필요한 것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어요. 진정성, 그리고 간절함, 열정, 그리고 끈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갖추어졌을 때 여러분이 취업 1승에 성공을 할 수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진정성입니다. 자, 국제기구 면접관님들이 얘기를 할 때요. 한국 사람들 일은 베스트인데 면접은 가장 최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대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입을 모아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모범 답안, 기계적인 답변하지 마십시오 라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컨설팅했던 여학생은 굉장히 밝은 에너지와 친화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문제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 모의 면접을 통해서 발견이 됐는데요. 무언가 틀에 박힌 모범 답안을 통해서 자신을 안정적인 틀 안에 가두고자 하는 것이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즉, 여러분이 면접 준비를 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진정성이다. 자신만의 가치관과 소신을 자신감 있게 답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채용 면접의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미래 성과 예측. 두 번째, 기업 가치 및 직무 자질에 대한 적합성 평가. 세 번째, 인성, 습성, 태도의 안정성 평가. 인성이 나쁘면 결과도 나쁘더라. 인성도 실력의 하나의 범주로 넣어야 된다라는 것이 현재 트렌드입니다. 네 번째, 특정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까지 평가하고자 하는 것이 채용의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면접 준비 어떻게 할까? 가장 첫 번째, 면접 전략을 수립해야 되겠죠. 왜? 짧은 시간 안에 자기 자신을 PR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만의 면접 컨셉을 기획하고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만의 면접 컨셉을 기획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지원하는 직무에 필요한 기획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소통이라고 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가늠해 볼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된다라는 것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 어느 정도 내가 컨셉을 기획을 했고 스토리 라인이 나왔다면 모의 면접을 통해서 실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세 번째, 면접 자신감 향상까지 위한 심리 코칭까지 진행을 하면 면접 준비 3단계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략 수립 어떻게 할 것이냐? 첫 번째, 채용 목적 및 면접 시스템을 분석합니다. 두 번째, 자기 분석, 세 번째, 직무 분석, 그리고 네 번째, 기업 분석까지 실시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력서를 작성할 때부터 이 네 가지를 모두 분석을 마쳤어요. 즉, 이력서를 준비할 때부터 면접 준비도 완료가 되어 있어야만 하는 것이 정답인데요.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면접이 잡힌 이후에는 보다 더 디테일하고 심층적으로 자기 분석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직무 분석과 기업 분석을 꾸준히 하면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기 분석에서 이미 자소서에 어필한 내용이 있지만 다시 한번 자소서 내용을 숙지함으로써 내가 잡은 컨셉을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내가 했던 경험사항을 좀 더 말로써 듣고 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경험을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무 분석도 마찬가지, 실질적으로 직무 열정과 직무 능력을 갖고 있느냐를 중요한 평가 요소로 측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보다 준비된 인재, 변별력 있는 인재로 보이기 위해서 꾸준히 뉴스 클리핑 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기업 분석도 마찬가지로 시장 현황, 회사의 현황, 그리고 업계 이슈, 사회 일반 이슈 등 타 경쟁사에 대한 비교 분석까지 가능하도록 꾸준히 뉴스 클리핑을 통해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만은 꼭 표현하자. 첫 번째 창의력, 두 번째 자기주도적 리더십, 그리고 세 번째 실무 능력, 네 번째 인성입니다. 다음 이것만은 꼭 표현하자. 첫 번째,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점은 무엇인가? 두 번째, 지원 분야의 전문가인가? 세 번째, 어떤 것이든 열정적이거나 미치거나 했던 경험이 있는가? 네 번째, 유연하고 긍정적인 선택 능력이 있었느냐? 즉, 자신의 의견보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보다 공동체 의식을 위해서는 더 필요하다라는 걸 경험한 적이 있다면 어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끊임없는 행동을 하였는가? 이것만은 꼭 표현합시다.
자, 이것만은 꼭 표현하자. 출판 인쇄의 핵심 역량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소통, 그리고 두 번째, 기획, 세 번째, 전문가 의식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와 관련된 경험이 있다면 반드시 경험사항을 정리해서 체계적으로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파트, 최신 면접 동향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